아, 개빡치네.
아, 네, 못하는 구간? 아, 잘하는 구간. 히야, 으아. 자, 일단 또 앞서가고 있죠?
안 해먹어, 씨.
오야, 도약 포션 줘! 이 정도 털어가지고. 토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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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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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름. 야, 원래 저기서 나 자야 되는 건데, 안 잠. 토잉, 난 토끼가 있다! 난 여기 넘을 수 있지. 겁나 좋군. 나 토끼 있어가지고 지금 뒤뜻이요. 너무 멀리 뛴다.
일로 와, 그냥. 그만하고.
나 거기까지 갔어요. 근데 니 때문에 세트 포인트 안 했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야, 니 어디야?
네? 저 나갔는데요?
아, 나갔니?
네, 더럽 존나 못해먹게 해가지고.
난 스폰 포인트, 난 이걸 다 깰 거야. 여기서 이제 도약 포션 주는데? 좋은데, 도약.
그게 뭔지.
점프 뒷다 놓게 해주는 거. 포션. 이름이다. 알았나? 아! 아항. 백의 능력. 백의 능력이 있죠. 아. 됐다.
여기 점프맵 있음.
잠만, 야, 근데, 니, 잠만, 거의, 그거 뭐야, 인생 게임이야? 뭐야?
제 거요?
어.
점프맵이요.
뭔 점프맵?
오실렐로?
잠만, 이거 끝내고. 아, 방송인데 그냥 바로 포기하면 안 되지. 뭔 노래야?
아이유 거. JJ.
아, 제제.
응.
제제.
아, 씨발, 이것도 개박하네.
나 그거 외우다 말았는데. 좀 이따가 막, 제제, 따따. 나오잖아. 제제. <laughs>
다 끝났니?
아니, 니 점프맵 하고 있냐? 니 나는 혼자 하는 거 하고 있어. 점프맵 말고.
점프맵 나 거의 다 깼어.
그럼 나 안 해. <laughs> 벌써 다 했냐?
아니, 다 안 했어, 근데 아직.
아, 우유 먹어야 된다, 우유.
정확히는 다 안 했어.
근데 하고 있다는 거잖아.
응.
그래.
깨지도 못해서 한 개. 좀 어려워.
이게 신속이네. 점프? 이거는 쉬웠다.
아니, 위를 못 가게 막아놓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씨.
이제 거의 다 깼다. 그래서 이렇게 왔고, 이제 여기 엔딩. 됐고, 그럼 이상으로 이거 점프맵 연습을 마치도록 할게요.